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싶은 말씀은 시편 10편 1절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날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풀리지 않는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자꾸 정답을 찾으려고 합니다. 정답을 찾으면 그 문제가 풀릴 것 같은 거죠. 오늘 다윗이 악인은 잘 되고 의인이 고난을 당하는 이 아이러니한 상황을 맞이했을 때 다윗은 정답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아버립니다. 나무의 최종 목적은 무엇일까요? 꽃을 피우는 게 아닙니다. 열매를 맺는 것이지요. 그래서 열매를 맺으려면 꽃은 떨어져야 하고 꽃이 떨어진 그 시간부터 뜨거운 여름날에 밭을 가는 일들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밭을 가는 것은 너무 재미없습니다. 똑같은 일을 또 하는 거예요. 그 다음날 똑같은 일을 또 하는 거예요. 그때 이런 느낌이 들죠. 도대체 뭐가 되긴 될까? 반복된 신앙생활과 반복되는 일상들 속에서 뭐가 되긴 될까? 그런데 그런 반복되는 일들, 그리고 전혀 결과가 보이지 않는 그 일들 속에서 아름답고 속이 꽉 찬 열매가 맺혀지고 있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보시게 될 겁니다. 그런데 그 힘겨운 여름날을 보내는 동안에 바른 태도를 갖지 아니하면 왜 하나님이 내 가정에 이런 삶을 주셨을까? 기도도 필요 없어. 하면 뭐해? 똑같은데. 말씀도 필요 없어. 뻔한 이야기지. 마치 그 뜨거운 여름날 속에 자포자기하고 뒤로 자빠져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농부와도 같은 태도로 우리 인생과 믿음의 경작을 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우리와 같은 인생 속에서 조금 다른 반응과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혼란한 인생 속에서 어떤 정답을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기도가 조금 특이합니다. 매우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그는 그의 마음에 있는 답답함이나 안타까움을 그냥 놔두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를 다 말합니다. 하나님 숨어 계십니까? 하나님 왜 이렇게 가만히 계십니까? 우리는요, 너무 정답에 가까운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잘못을 그들이 모르니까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그들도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만 할 것 같은 부담감을 먼저 갖고 있으니까 내 속에 응어리를 아직 풀지 못하고 답답한 뭔가 꽉 막힌 믿음의 삶을 그냥 살아가는 거죠. 근데 지금 다윗은 하나님 앞에 저 악하고 교만한 자 자기 꾀에 빠지게 해달라고, 또 저 팔 좀 꺾어달라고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하나님 앞에서 자유롭게 기도하고 있는 거죠. 제가 기도에 대해서 갖고 있는 태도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다 이야기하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이야기를 못하니까 그냥 속 썩고 잘못된 방식으로 사람 앞에 자꾸 이야기하게 되더라는 거죠. 우리는 우리가 정답을 먼저 내립니다. 이건 안 되는 거야. 해봤자야 라고 그러니까 뭐도 안 하겠습니까? 네, 기도도 안 하게 되는 거죠. 결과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네, 오늘 우리 가정에 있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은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의 바른 믿음의 태도입니다. 다윗은 자유롭게 기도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내 속을 풀어주시고 내 속이 풀려야만 그 상황을, 그 사람을 바르게 볼 수 있는 시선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그 답답한 문제를 아주 자유롭게 기도로 내어놓으실 수 있는 시간을 꼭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정답 되시는 하나님, 우리가 다른 것으로 그 문제들을 해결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바른 믿음의 태도를 갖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